안녕하십니까. 천궁마마 채널의 돈워리마마입니다. 2023년 많은 분들이 22년 임인년보다 더 조금만 더 많이도 바라지 않아. 난 조금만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 아니면 제가 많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하면 조금이나마 좋을까? 저렇게 하면 조금이나마 좋을까? 하고 제가 올려드린 비방 영상 외에 플러스 풍수 영상 많이 활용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그러나 가설 아닙니다. 미신 또한 아닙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아니면 조금 더 가볍게, 그러나 23년도에 나의 운 조금이나마 올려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2023년 내가 지녔을 때 나의 운을 상승시켜주고 또한 행운을 가져다주는 그런 게 과연 어떤 게 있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잘 들으세요. 우리 물고기 모양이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자, 물고기 모양이 돼도 되고 그림이 돼도 되고 물고기 모양에 대한 어떤 소지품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다라는 거예요. 찾아보면 은근히 또 많이 있습니다. 뭐 열쇠고리 등등 액세서리 등등 많이 있습니다. 물고기는 말 그대로 재물과 나의 명예를 올려주는 그런 시너지 효과가 있지요. 이거는 23년도에 특히나 더 합이 든다라는 거죠. 그 말은 뭔 말이야? 하나의 비방법이랑 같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제가 이거는 적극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 23년도 물론 12달이죠. 자, 23년, 자, 1년 동안 제발 간절히, 자, 원하시는 분들 알게 모르게 은근히 나의 운을 올려주더라 라는 부분인데 아주 간단한 거지만 잊지 말고 꼭 갖고 다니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여성분들 가방 많이 들고 다녀요. 남성분들 가방 드시는 분들 계시지만 뭐 맨손으로 다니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요거 간단하죠? 생수병입니다. 자, 생수병 뭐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조그만 미니 생수병도 괜찮아요. 물 들어져 있어야 된답니다. 자, 생수병 하나. 자, 23년도에는 우리 습관처럼 내 몸에 꼭 한 병씩 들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먹어도 되나요? 당연히 됩니다. 들고 다니시면서 드셔도 되고 다 드셨으면 또 하나 사서 꼭 생수병 하나를 들고 다니셔야 한답니다. 이게 뭐 재물운이죠. 23년도에 재물운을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나무로 만든 재질이에요. 나무로 만든 액세서리 상관없습니다. 소지품 다 상관없습니다. 팔찌가 되던 목걸이가 되던 말 그대로 열쇠고리가 되던 꼭 나무 재질, 천연 나무가 더 좋겠죠. 나무 재질로 만든 그런 소지품, 액세서리 등등 항상 23년도에 소지를 하고 다니시며 이것 또한 23년도 나의 운, 재물운, 금전운을 올려주는데 아주 크나큰 역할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어려운 거 아니시죠? 이 세 가지 욕심 많아서 다 들고 다니셔도 상관없습니다. 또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정도는 꼭 하셔도 된답니다. 아주 간단한 것도 있으니 오늘 이 영상 잘 참고하셔서 더도 말고 23년도에는 자, 요걸로 나의 운을 좀 더 상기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